<laughs> 우리가 만든 모래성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다.
얘들아!
어? 친구들 안녕?
어디 있었어? 우리도 같이 놀자고.
우리는 모래성 만들기 놀이를 하고 있었어.
우와, 재밌겠다. <laughs> 모래성 놀이도 같이 하고 싶지만 배도 너무 고픈걸.
그럼 우리 간식 먼저 먹고 모래성 놀이 같이 하러 갈래? 그래, 좋아! <laughs> 오예! <laughs> 얘들아, 우리 간식 먹기 전에 손부터 씻고 오자. 오늘 간식은 맛있는 딸기 와플이야. 자, <laughs> 이렇게 하게. <laughs> 자, <laughs> 나는 다 먹고 씻어야지. 비니 다 씻었어? 애들은 어디 갔지?
<laughs>
무슨 일이야?
아, 비니 거기서 뭐해? 간식 먹을 시간이라고.
<laughs> 나는 콜록마왕이다. <laughs> 콜록마왕? 더러운 곳이면 어디든 나타나는 콜록마왕이다. 더러운 바이러스를 찾아 쫓아왔지. <laughs> 이렇게 달콤한 먼지 바이러스는 처음 보는걸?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나는 매일 씻고 깨끗하단 말이야. 어허, 그럴 리가 없지. 오늘 내 달콤한 식사가 돼줘야겠어. 싫어, 싫어. 콜록마왕, 당장 비니를 놓지 않으면. 에이! 아유, 아유, 이게 뭐야? <laughs> 그럼 내 차례군. 나의 공격이다. <laughs> 에이, 너희 세상으로 돌아가 버려! 야! 야! 아유, 이게 뭐야? 아이, 거품 비누. 무서워. 비니, 이쪽으로 빨리 나와. 난 비누 거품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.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지. <laughs> 휴, 콜록마왕은 사라진 거지? 비니 하마터면 콜록마왕에게 잡혀갈 뻔했어. 손 안 씻은 거니? 아이, 나는 그저 얼른 간식을 먹고 싶었어. 아이, 무서웠어.
<laughs> 골롱마왕은 깨끗하지 않은 친구들을 보면 데려가는 것 같아. 거품 공격이 통해서 다행이었어.
하마터면 간식 못 먹을 뻔했네.
비니, 다음에 두고 볼 거야. 손 씻기는 중요한 습관이라고. 오, 맞아. 다들 고마워. <laughs> 자, 이제 맛있는 간식을 먹어볼까? 우와! <laughs>